루시. 아, 루시 지칠 줄 모른다고. 귀 팔랑팔랑. 이게 연륜이야. 루시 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제 개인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제 방에서 시작하고요. 오늘 할 것은 음... 일단은 강아지랑 좀 노는 걸 찍어볼 거고요. 원래 계획이 없었던 거긴 한데 제 애플워치가 오늘 와가지고 그것도 한번 언박싱을 하면서 자랑을 좀 해볼까 합니다. 여전히 제 곁을 지켜주고 있는 어깡이고요. 제가 아무튼 애플을 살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정말 예, 케이스가 일단 이 포장지부터 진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조심조심. 와, 케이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엄마가 미리 사주는 졸업 겸 생일 선물 이러면서 벌써 사주셨어요. 참고로 여러분, 제 생일은 십일월 육일입니다. 십일월 육일 꼭 기억해주세요. 이 아, 이거 케이스마저 예쁘다. 보이시나요? 와, 좋아요. 이거는 비밀.
포도. 응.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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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보니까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저 강아지 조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루시, 루시아.
이게.
지금 이 친구가 피부병 때문에 못 긁게 하려고 목도리 도마뱀을 차고 있는 거고요. 저 나가기 전에 좀 씻고 나가야겠다. 꼬질꼬질하게 못 나간다. 봐봐. 어, 어, 뭐 했어? 여보세요? 어, 지금 나올래, 씨유로? 알았어, 지금 나와. 음.
루시 갈까? 루시 갈까? 자, 루시, 루시, 루시 일로 와. 루시야, 가자. 지금 친구를 만났거든요.
Hello.
지금 쟤는 꼬리 흔들고 있는데 얘는,
어디인데?
아, 너 진짜 작다, 루시야.
루시 진짜 잘 근데?
응. 잠깐만. 설탕씨. 이 남자애지, 수컷.
어. 수컷.
아유, 강철 체력.
<laughs>
신루시. 도설탕.
그러면 도설탕이에요. 정신대요, 정시.
얘 저렇게 귀엽냐? 네가 더 귀여워, 루시야. 봐, 루시는 지칠 줄 모른다고. 루시야. <laughs> 아이고 예뻐. 귀 팔락팔락. 오, 이게 연륜이야. 하도 많이 해서 이제 안 속잖아.
<laughs> 싸우지 않냐?
설탕 이런. 기다려, 루시야. 먹어. 먹어. 루시 먹어.
그냥 앉아.
오.
하이파이. 그렇지. 됐어.
야, 잘하냐? 괜찮아, 루시야. 너가 너, 너도 똑똑해. 루시도 똑똑해. 이, 이 귀여운 강아지 어딨어? 그치?
귀여운 거 루시가 일 등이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해. 내가 멈추면 너도 멈추네. 루시야. <laughs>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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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루시 천재견이라니까요. 집 가서 연락하시고
오케이.
가자, 우리 이제. 그냥 빨리 건너가. 신호도 켜졌잖아. 안녕. <laughs> 와, 시원하다.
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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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먹어? 아, 뭐? 이제 좀 얌전해졌어, 루시. 남을 씻긴다는 건 진짜 참 어려운 것 같아. 얘가 피부병이 있어서 따가워. 기다려봐. 루시 앉아, 루시 앉아. 루시를 다 씻기고 나왔는데요. 오늘의 결론, 어머니들은 위대하시다. 예, 동물 씻기는 건 정말 힘, 동물뿐만 아니라 다른 뭐 내가 아닌 남을 씻기는 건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작은 생활 속에서 내 교훈을 얻어가네요. 루시 개인기 타임. 루시 기다려. 루시 기다려. 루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루시. 루시 먹어. 학생님. 루시 손. 루시 손. 손. 루시 손. 루시 손. 손. 루시 손. 아이고 잘했다. 먹어 먹어.